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니모입니다. 이거 제가 너무 잘라놔가지고 <laughs> 볼썽사납네요. 이니스프리 노세범 프라이머. 제가 여기 잔머리를 막 잘라놔가지고 좀 볼썽사납네요. 이거를 바르면 약간 오일리해지고 얼굴에 살짝 광이 나요. 그래서 저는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렇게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집에 있으면 말을 잘 안 해요. 혼자 있다 보니까 그냥 강아지들한테 막 한마디씩 할 때만 말하고 말을 잘 안 해서 아직은 조금 목이 잠겨 있어요. 저 이거 두 개째 쓰고 있어요. 메이블린 다크서클 컨실러거든요. 에, 잘 못 잡네. 요거. 요거를 그냥 그대로 얼굴에 이렇게 발라도 되는데 그거보다 저는 이렇게 브러쉬에다가 묻혀서, 요게 되게 가벼운 제품이라 좋아해요. 다크서클에다가 컨실러 많이 바르면 눈 밑에 다 끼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브러쉬 이용해서 바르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발랐던 부분을 살짝씩 두드려줘요. 이거는 물 먹은 퍼프라서 여기 앞에는 착색됐어요. 렌즈 낄 거예요. 렌즈. 원래는 데일리로는 저 렌즈 안 끼는데 오늘은 약간 고급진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렌즈를 껴보려고 합니다. 대부분 렌즈는 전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 전에 끼는 편이에요. 눈물을 흘리거나 이렇게 손을 갖다 대도 괜찮으니까 베이스 메이크업은 손 갖다 대면 그때부터 망하기 시작하거든요. 파운데이션 바를 건데 이거는 바닐라코 제품이고요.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팅 파운데이션. 요거. 요게 몇 호냐면 저는 비피 십오 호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한스킨 비비. 제가 제일 애정하는 비비크림입니다. 그리고 이건 한스킨 비비. 음, 이런 식으로 반반씩 짜주고 브러쉬로 이렇게 섞어서 바르면 저는 좀 더 피부 표현이 예쁘더라고요. 이 파운데이션은 살짝 꾸덕하고 매트한 제품이고 비비크림은 되게 촉촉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파운데이션이랑 비비크림이랑 반반씩 한번 섞어서 사용해보세요. 괜찮아요. 눈두덩이에는 남는 양으로만 발라주는데 어, 되게 많다. <laughs> 되게 많이 많네요. 그래서 저는 이거 바르면서도 입술 경계도 살짝씩 풀어주거든요. 이렇게 물먹임 퍼프로, 저는 건성이라서 어, 물먹임 퍼프를 잘 안 쓰면 베이스 메이크업 하고도 가끔씩 떠요. 그래서 물먹임 퍼프가 저는 저한테는 약간 꿀템인 것 같아요. 이거는 블리블리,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블리블리 컨실러. 저는 컨실러를 요거 두 개를 너무 좋아해요. 요거 메이블린 거, 요거 블리블리 거. 둘 다 되게 가볍고, 음, 색깔도 저한테 딱 맞고, 그리고 잘 안 떠서 컨실러도 되게 잘 뜨거든요. 되게 가벼워서 좋아요, 일단. 다시 물먹임 퍼프로 요거는 아트바이로 된 쉐딩. 요걸로 노즈 쉐딩 좀 할게요. 저는 항상 노즈 쉐딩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컬러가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요거 두 개만 써서 여기부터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쑥, 여기서부터 꾹꾹꾹 발라준 다음에 쑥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 부분 신경 쓰고, 제가 여기에다가 그림자가 조금 져요. 그래서 여기는 쉐딩을 많이 안 하고 여기 밑에 부분이랑 여기를 조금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이홀도 한 번씩 잡아주고요. 쉐딩은 저는 요렇게 이런 부위에다가 합니다. 볼따구가 넓어서. 그리고 웨텐와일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블러셔예요. 웨텐와일드 삼백이십오 비 펄리센트 핑크.
요거. 이게 살짝 오렌지빛이거든요. 근데 짜잘짜잘하게 펄이 들어있어요. 지금 잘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아무튼 짜잘짜잘하게 펄이 들어있어요. 약간 코랄 컬러입니다. 저는 블러셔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하는 편이에요. 제가 여기가 되게 넓다 보니까 저는 동그랗게 하지 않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해요. 이렇게 삼각형. 삼각형을, 삼각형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릅니다. 이거는 토니모리 치크톤 싱글 블러셔 오렌지 샤워 피 공칠 번 오렌지 샤워. 진짜 오렌지한 색감인데 이런 색감이에요. 화장 안 해도 예뻐요? 감사합니다. 저렇게 착한 분들만 이 세상에 존재했으면 좋겠어. 정말. <laughs> 이렇게 착하신 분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면 난 진짜 유튜브 할 맛이 날 거야. 이렇게 오렌지 컬러를 얼굴 볼따구에다가 발라줘요. 이거 아까 쉐딩하던 거예요? 아, 맞다. 팁, 팁을 하나 주면 아까 노즈 쉐딩 같은 거 요런, 요런 노즈 쉐딩용 불, 그거 브러쉬 있죠? 이걸로 가장 진한 부분에다가 한 다음에 여기 저처럼 초턱이신 분들은 이걸로 라인을 잡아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밑에까지도 잡아주고 이 라인, 라인을 잡아주면 살짝 더 갸름해 보여요. 정면에서 봤을 때. 여기를 살짝씩 잡아주고 이렇게. 약간 또 여기가 확실히 또렷해지죠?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또렷해집니다. 엘프 요거는 하이라이터인데 원래 bronzer로 나온 제품인데 저는 요거를 하이라이터로 쓸까 봐요. 그래서 여기 이 컬러를 묻혀서 요거랑 여기 살짝 핑크 톤이거든요. 요걸 좀 섞어요. 섞어서 코끝 그리고 여기 라인, 눈썹 위에, 그리고 턱 밑에. 엘프가 약간 이게 하이라이터 발색이 쨍하지 않아서 데일리로 하이라이터 하기 되게 좋아요. 그리고 입술에도 살짝씩만. 이거는 릴리바이레드 제품이고요. 스키니 매스 브로우 펜슬 공삼 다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저는 릴리바이레드 아이브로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릴리바이레드. 눈썹을 전 항상 밑에부터 그려요. 밑에부터 이 눈썹의 라인을 맞춰주거든요. 일자로 여기 밑에 라인을 살짝씩 잡아줘요. 그리고 조금 더 길게 빼주는 편이에요. 눈썹을 조금만 더 길게 빼줘도 눈이 좀 시원해 보여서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솔로 앞부분은 솔로 채워주셔야 돼요. 그래야 짱구 눈썹이 안 됩니다. 요거는 뷰티트릿, 뷰티트릿 제품입니다. 뷰티트릿 팔레트예요. 팔레트. 베이스로는 이 컬러를 한번 써볼게요. 와, 그 발색이 되게 진하다. 뷰티트릿은 컬러군도 되게 특이하게 많이 내는데 되게 원색을 되게 많이 쓰거든요. 원색을 많이 쓰는데 발색도 되게 세요. 와, 되게 세다, 그쵸? 약간 오늘은 로즈골드 메이크업을 하지 않을까요? <laughs> 약간 로즈가, 로즈골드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요. 갑자기 하면서 테마가 로즈골드로 바뀌었어. 이 컬러를 다시 살짝만 발라서 언더에다가, 언더 뒷부분에다가 이렇게 살짝만. 그다음에 약간 골드톤을 써볼 거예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살짝씩 섞, 섞어서 여기다가 발라주고요. 레드가 골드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이렇게 바르니까 살짝 오렌지빛이 나는 것 같다. 발라줍니다. 이 컬러를 쓸까 싶어요. 이 컬러를 써보고 너무 연하다 싶으면, 연하면 이 컬러를 쓸게요. 이 컬러. 음, 괜찮네. 안, 안 연하다. 블렌딩을 해줍니다. 릴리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나인 투 나인 십오 호 더스티 시더. 이걸로 눈 언더에다가만 살짝씩 그려요. 여기 그린 쪽, 안 그린 쪽 좀 다르죠? 더 페이스샵 잉크프루프 브러쉬 펜라이너 공일 블랙 프루프 이거를 써볼게요. 저는 요런 펜라이너 쓸 때 요게 약간 워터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펜라이너는 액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리는 게 아니고 액이 나오는 거면 저같이 속눈썹에 힘이 있고 아래로 처져서 뷰러를 빡세게 이렇게 딱 해야 되는 사람들은 이런 걸 바르면 뷰러를 하고 요걸 바르면 뷰러가 다시 처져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하고 뷰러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라인은 대신에 보면은 여기를 비워놨죠. 여기 밑에 부분을. 그래서 여기 밑에는 비우고 위에 그려서 살짝 시원하게 보이게끔 앞에를 살짝만 그려요.
이렇게 앞에를 살짝 한번 그려줍니다. 그러면 딱 뜨면 보여요. 요거, 요거 쓸 거예요. 페리페라 잉크 컬러 칼라 공이 블랙 에스프레소. 이게 살짝 브라운 느낌도 나면서 약간 블랙 같기도 하면서 팁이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브라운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막상, 막상 바르면 너무 브라운스럽지 않은데 컬링이 되게 지속이 잘 돼요. 그래서 요거를 좋아하고 있어요. 요거는 딱 십 대 분들이 마스카라 요걸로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은 컬러예요. 십 대 분들은 약간 너무 까만색 하는 것보다 브라운 쓰는 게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접근성이 좋잖아요. 페리페라 올리브영 가면 다 팔잖아요. 이거는 더 페이스샵 메가 프루프 마스카라. 눈썹, 눈썹 끝에만 발라주시면 돼요. 이거는 살짝 볼륨 느낌이라서 이렇게 하면 눈화장이 어느 정도 외출됐고, 그다음에 이거는 삐아 제품인데 글리터예요. 그래서 골드랑 로지빔이랑 풀문 들고 왔거든요. 풀문을 먼저 깔아줍니다. 풀문을 먼저 언더에다가 이렇게 깔아주고요. 그리고 눈두덩 중앙에도 다음에는 로지빔 컬러를 살짝 섞어서 발라줍니다. 마찬가지로 아, 요거는 살짝 눈두덩이 올리니까 밀린다. 이렇게 다 굳혀질 동안 립을 바를 건데요. 립은 오늘은 요거 갖고 왔어요. 릴리바이레드, 오늘 릴리바이레드 특집인 것 같다. 앵두인 척, 시니컬한 앵두인 척. 앙큼 라이어 코팅 틴트 공사 호 들고 왔어요. 이런 컬러예요.